안녕하세요. 오, 바빠요. 네, 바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 잠깐만. 아, 정리 좀 해보자. 아, 네, 오늘은 제가, 아, 네, 이번에 또 네 번째 영상, 네 번째가 아니죠. 전 진짜 많이 찍었는데. 지금 여기, 여기 보이시는 차량 보이시죠? 아, 이뻐요. 이 색깔. 네, 색깔이 이뻐서 찍는 거거든요. 이게 엑스포 M Spt Pro Tanzanite Blue Edition이에요. 네, 이름 어렵죠? 탄다, Tanzanite Blue. Tanzanite Blue는 이 색상을 말하는 건데, 제가 오늘 지금 이제 고객님이 오고 계시고, 예, 지금 오시기 전에 잠깐의 출고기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 차량을 찍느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엑스포 모델들 중에서 가장 최상위 trim 엑스포 M Spt Pro 모델입니다. 프로 모델에서 색상까지도 온라인 에디션 색상으로 해서 기존에는 없었던 컬러를 이렇게 네, 판매를 하고 있었던 건데, 중요한 거는 얘가 이제 프로 모델로는 정확하게 마지막 모델이에요. 아, 모르죠. 뭐 또 온라인 에디션 모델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요게 정확하게 마지막 모델인데 한번 둘러보실게요. 저희는 고유명사죠. 그릴. 전면에선 무조건 그릴입니다. 그릴은 어, 기존의 M스포츠가 갖고 있었던 이 블랙 그릴, 네, 그대로 탑재가 됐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스포티함이 있고, 그리고 이번엔 라이트. 라이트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레이저 라이트는 더 이상 없다. 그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간 마지막 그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옆으로 보시겠어요? 제가 <laughs> 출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카메라를 요 뒤미니까 제가 찍을게요. 그리고 항상 측면입니다. 어우, 야, 또, 아, 이거 진짜 빵. 네. <laughs> 측면입니다. 측면. 네, 측면은, 아, 이뻐요. 이 블랙 그릴, 아, 블랙 그릴입니다. 블랙 휠이, 주님 본 적 있어요? 이거 엑스포 프로로 됐다고 해서 프로로 나왔을 때 초창기에는 블랙 휠로 들어왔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반도체 이슈가 있었어요. 고객님들 어, 이제 아련하시죠? 반도체 이슈. 네, 반도, 반도체 부족 이슈가 있었는데 그때 이 휠도 빠졌었어요. 근데 이 휠이 얼마 전부터 다시 프로에 들어가더니 이번에 대미를 장식하는 요 에디션 모델에도 들어갔다는 거. 그러면서 프로가 갖고 있는 레드 캘리퍼, 어, 빨리 달리고 싶어요. 네, 페라리 레드 같은 느낌의 레드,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도 굉장히 스포티함을 보여주는데, 제가 이 색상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이 Tanzanite Blue 색상이 굉장히 오묘하고 굉장히 이뻐요. 근데 요렇게 블랙 휠에 Tanzanite Blue 요렇게 하니까 어, 굉장히 차가 좀 나는 달리고 싶다, 고성능 차 같은 느낌이 나요. 이거 조금 사연을 말씀드리면 고객님이 기존의 브루클린 그레이 색상을 계약을 해 놓으셨었어요. 근데 아쉽게도 브루클린 그레이가 이제 단종이 됐어요. 아, 단종이 아니에요. 아, 단종이 아니에요. 말, 말 잘못했죠. 단종이 아니라 SE 모델로 새롭게 나왔어요. 근데 SE 모델은 프로 모델을 보시던 분들한테는 다운그레이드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엠스포츠 모델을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높아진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차량의 장점이 어댑터, 어댑티브 서스펜션이라던가 레이저 라이트, 그리고 실내 카본 파츠 이런 것들이 들어갔다라는 게 굉장히 장점이었으니까 요걸로 마지막에 보시고 선택을 해서 이번 달 마지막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무튼 네, 요렇게 됐는데 여기 한번 둘러봐 주실게요. 여기 보시면 라인이 이쁘죠? 엑스포 라인은 언제 봐도 이쁜 것 같아요. 안 그런가요? 네, 인정하세요. 네. <laughs> 그렇게 되고 이 뒤쪽으로 와보실게요. 이 뒤쪽으로 와보면 이거를 이제 말이 많은데 스포트백이라고 불러도 되나요? 안 되나요? 저는 네, 이거 그냥 이렇게 유리로 열리는데 지티 모델이나 해치백이 이렇게 열리면 막 약간 스포트백 열리는 느낌이라고 하는데 얘도 그래요. 지금 현재 트렁크는 비어있는데 여기에 가득 채워드릴 거고 저기 있어요. <laughs> 근데 요런 식으로 해서 트렁크 공간도 넓게 나온 거, 뭐 기존 모델과 달라진 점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 그리고 아래 하단 공간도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라는 거. 엑스포 트렁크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영상이 지금 넘쳐날 거고, 저 이거 조회수 기대는 안 해요. 하지만 이제 기념비적인 모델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실내로 볼 건데, 자, 여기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저희 영상은 항상 뒷좌석부터입니다. 그리고 저는 탑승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고객님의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먼저 발을 대지는 않고요. 아, 물론 이동시킬 때는 앞에는 타겠죠. 예, 제가 제일 좋아하는 M seat belt, 이거 어디서나 강조하죠. 이거 이제 없어. 이것도 마지막에 SE 모델에서는 이 M 시트 벨트가 안 나와. 아쉬워요. 예, 요게 굉장히 칙칙한 것 같은 느낌을 네, 화사하게 살려주는 요, 네, 네, 또, 또 기억 안 나죠? 네, 빨간, 파란, 하늘, 스카이 블루. 네, 예. 요런 느낌 자체가 너무 좋아서 저는 항상 좋아하는데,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들어간 정상적인 네, 프로 모델이라는 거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뒷좌석 넓이나 이런 거는 헤드룸 빼고는 X, 기존의 엑스쓰리랑 동일했으니까 저는 넓게 탄다라고 가정, 아니, 뭐 자부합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앞에서는 자, 이게 이따가 저희가 뭐 어차피 디테일 영상 지금 고객님들은 보고 계실 텐데, 저는 제일 좋은 게 요거 엠스포츠 프로에서 카본 파츠 들어간 거, 내부 실내 카본 파츠 들어간 게 굉장히 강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이 부분 기스도 잘 안 나요. 하지만 여기에 카본 파츠에 하이 글로시까지 더해지니까 이 감속마력 상승이라고 하죠. 이거 영 점 일 마력 더 올라갔을 거야. 분명히 영 점 일 마력 올렸, 올렸을 거야. 예. 그렇게 돼가지고 좀 깔끔하고, 지금 오랜만에 제가 찍는 영상에서는 오랜만에 아이드라이브 세븐이 나왔어요. 정말 진짜 옛날에 진짜 죽도록 많이 찍었었는데 아이드라이브 세븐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오류 거의 없습니다. 거의가 아니라 이제 거의 없죠. 업데이트도 최신화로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라던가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것도 다 무선 지원돼요. 그럼 뭐가 지금 나오는 거랑 달라졌냐? 그냥 음성인식 기능이 조금 다른 거, 그리고 물리 버튼들이 이렇게 있는 거. 물리 버튼 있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저는 좋아요. 저도 삼 시리즈 아직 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물리 버튼이 굉장히 직관적이라서 전 좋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아직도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계기판에 애니메이션으로 옆에 앞에 차간거리를 보여주기 때문에 전혀 불편한 거 없으시고, 엑스포 특성이 이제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버튼이 일-, 일원화돼 있다, 이런 것도 장점이라고 보여요. 그 모카 시트 색상 어때요, 주인님?
보들보들해 보이고 좋은데요?
네, 보들보들해 보이고 좋답니다. 저도 이 밤색 시트 참 좋아합니다. 네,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 시트를 더 좋아해요. 하지만 Tanzanite Blue Edition은 이렇게 모카 시트 고정으로 나오는 거니까 이런 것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이건 바로 구매할 수 있냐? 네, 지금 영상을 끄시고, 끄시지 마시고 틀어놓은 <laughs> 상태에서 온라인 샵으로 가시면 네, 지금 선택을 해서 재고 마지막 물량들을 구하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에서 앞전에 설명 안 드린 거, 우리 주인님은 또 저 때문에 디테일 영상을 찍어야 되겠지만, <laughs> 네, 이 차량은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는 거죠. 네, 어댑티브, 네, 능동적인, 저 영어 공부 좀 했거든요. 네, 능동적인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날렵하게 움직일 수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아쉽게도 프로 모델, 정규 프로 모델은 요 모델이 마지막일 것 같다라는 예상이 이렇게 뿜뿜하게 들죠. 네. 엑스포 모델은 기존에 이제 X라인 모델 그대로 판매를 합니다. 대신 M스포츠 모델과 M스포츠 프로 모델이 합쳐졌어요. 얘네가 합쳐지면 뭐가 좋냐? M스포츠 모델을 보시는 분들은 장점이죠. 왜냐면 요런 콧구멍 그릴이라던가, 예? 블랙 휠이라던가, 이 원하고 싶었던 거 가격이 얼마 안 오른 선에서 구할 수 있다라는 거. 무조건 이거 중국산으로 다 바꾸셨거든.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내장재라던가 이런 거는 기존에 M스포츠가 가졌던 알루미늄, 블랙 알루미늄 내장재가 들어가게 되는데, 그런 것들은 조금은 네, 좋아진 점에 속해요. 가격은 많이 안 올렸지만, 네, 엠스포츠에서 SE 모델로 갔을 때 장점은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어, 과연 나는 원래 프로의 adaptive 서스펜션, 레이저 라이트, 네, 요런 걸 좋아했다. 요것 때문에 요걸 보려고 했다. 그리고 실내 카본 파츠까지, 예, 요런 걸 보려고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켜놓으신 상태로 BMW 온라인 샵으로 달려가세요. 달려가셔서 네, 한남전시장 클릭하시고 거기에 영업사원 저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빠르고 좋은 혜택으로 출고 도와드릴 거거든요. 근데 <laughs> 중요한 건 제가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해요. 지금 여기 출고 용품, 어, 이거, 이거 개인정보? 네. 이거 지금 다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한번 찍어봤습니다. 상세한 건 제가 여기 캡션에다가 영상 찍을 때 여러 가지 차종이 뭐가 다른지 이런 것들 남겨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저희 한남지점에 지금 엑스포 이십 아이 시승차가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오셔라. 오셔서 시승 한번 해보셔라. 그리고 혜택은 손상권이 짱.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출고 잘 하고, 요 고객님도 제가 원하시는 대로 최대한 얘기를 들어드리고 원하시는 작업, 이런 고급차에는 밝은 썬팅, 아 이거 너무 이뻐요. 색감 너무 좋죠. 이런 것들도 다 제가 제공해서 지원해 드리려고 노력하니까 여기 뭐 카매트나 뭐 이런 것들도 전 다 준비합니다. 이런 것들 생각하셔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언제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람 설정해 주시는 분들이 좀 생겼어요. 네, 영상 올리셨네요. 네. 그리고 구동이 언젠가 돌아옵니다. Coming soon. Bye.